다 같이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찬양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이 신하들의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오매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벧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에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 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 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과 암논, 암몬 왕 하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암몬왕 나하스의 죽음을 조문하기 위해 나하스 아들 하눈에게 신하를 보냅니다. 그런데 하눈은 다윗이 자신의 나라를 정탐하기 위해 사람을 보낸 것으로 생각하고 다윗의 신하들을 수치스럽게 하여 돌려보냅니다. 후일 하눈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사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합니다. 어, 사람들은 사람들을 그리고 고용합니다. 전쟁의 결과는 다윗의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이 전쟁을 통해 다윗 때로부터 위로 천년 전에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본문을 통해 몇 가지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세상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삼, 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예, 하눈은 늘 다윗을 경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신하들이 다윗의 신하들에 대하여 정탐하러 온 것이라고 말하자 그 말에 더욱 귀를 기울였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조문하러 온 다윗의 신하들을 수치스럽게 하여 돌려보낸 후 자신의 행동이 잘못한 것인 줄을 그제야 깨닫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윗에게 용서를 구했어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하려고 해서 전쟁을 선택합니다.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벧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이미 하눈은 다윗이 숱한 전쟁에서 이긴 전적을 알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자국의 힘만으로는 다윗의 나라를 이길 수 없음을 알고 연합전선을 핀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 다윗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를 통해 영원한 왕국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된 다윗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을 보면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이기고 돌아옵니다. 심지어 사사기 삼손 때부터 있었던 이스라엘의 오랜 숙적인 블레셋에게까지 항복을 받아내고 맙니다. 사무엘하 팔 장 육 절과 십사 절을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전쟁 전력을 하눈이 모를 리 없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대적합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은 하와를 유혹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하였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금식하실 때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역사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는 세상 나라의 대적이 되어 왔습니다. 세상 나라는 선을 악이라고 내세우며 세상의 모든 세력을 정-, 작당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조롱하며 핍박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합니다. 본문의 십팔 절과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어, 앞서 읽었던 육 절에서 보면 암몬 왕 하눈은 이스라엘을 이기기 위해서 삼만 명이 넘는 아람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위에 십팔 절을 보면 다윗이 직접 출전하였을 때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까지 죽인, 죽입니다. 즉 하눈은 더 많은 주변국들과 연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다윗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하고 만 것입니다. 이에서 이에 십구 절에 보면 아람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않겠다고 합니다. 암몬과 연합하여 다윗과 전쟁을 벌인 아람은 너무나 많은 백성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다윗이 이끄는 이스라엘이 대승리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까지 아브라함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한 예언을 지금 이루셨습니다. 이는 다윗 때로부터 천년 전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약속을 하신 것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이와 같이 신약 시대에도 불신 세력이 기독교를 계속적으로 핍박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결국 승리하고야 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이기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삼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이미 환난을 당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은 영원한 왕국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 왕조의 영원성을 말씀하셨으나 역사적으로 다윗 왕조가 유다의 종말과 함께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영원하지 못한 것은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게 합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시고 그분을 믿는 모든 자, 믿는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온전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세상 나라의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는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대적하고 이기려고 하지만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심으로 우리가 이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세상에서 담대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에 대하여 대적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세상 나라는 완전히 패하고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승리하게 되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연합하여 세량을, 세상, 세력을 확장하고 대적할지라도 이미 우리가 이긴 싸움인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는 우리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기에 우리가 이긴 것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를 기억하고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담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친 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